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입니다. 어, B플랫 키예요. 시에 미에 이렇게 B플랫이 붙었는데 시하고 미하고 여기가 도예요. 한 번 더. 그래서 일 도는 첫 번째 있는 게 일 도죠. B플랫 코드예요. 그죠? C플랫, 레, 파 일 도 플랫이고 그 다음에 어, 에프 세븐이 있어요. 찬송가 오백삼십칠 장 보세요. 에프 세븐은 F는 이렇게 되죠. 세븐은 이름을 온음 내린다. 이거예요. 어, 미 플랫, 라, 도 이렇게 쳐도 되고 이 도를 아래로 내려와서 도, 미 플랫, 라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C 코드 나시고 이렇게 미솔도 솔도미 다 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E 플랫, E 플랫, 미 플랫, 솔, C 플랫, E 플랫 코드예요. 자, 어, 이, 이 곡은 어, B 플랫 키예요. 그죠? 내림 나장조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사 도가 E 플랫이에요. E 플랫 코드. 아멘 이렇게 돼요. 아, 여기도 아멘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아멘을 E 플랫, B 플랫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아니면 E 플랫으로 해도 되고 우리 메이저 세븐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사 도는. 그러니까 E 플랫을 E 플랫을 이름, 반음, 반음 내리면 돼요. 이렇게요. E 플랫, B 플랫 해도 되고요. E 플랫 메이저 세븐, B 플랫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러면 한번 자비한 주께서 해볼게요. 어, 왼손은 그냥 B 플랫, B 플랫이다 그러면 B 플랫 첫음, 끝음은 다 B 플랫 누르시고 가운데는 시, 레, 파 할 때 파음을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 하는 걸 일오팔이라 그래요. 그래서 이럴 때는 파를 하나 그냥 누르세요. 그러니까 부르시가 에프 세븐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갑자기 어떻게 코드를 바꿔요? 그냥 이렇게. 그 다음에 E 플랫 세븐, 아니 에프 세븐 이렇게. 또 그렇죠. 그 다음에 C 코드, 그 다음에 에프 세븐은 이름을 온음 내리는 거예요. F를 온음 내려. 자, 여기까지는 우리가 지금 팔 분음표 반박자로 이렇게 했어요. 똑같이 첫째 단이에요. 다시 그 다음에 둘째 단, 그 다음에 후렴은 좀 달라야 되니까 십육 분음표로. 자, B 플랫 코드죠. B 플랫 코드인데 B 플랫 서스포는 서스포는 S, U, S 그 다음에 숫자 사예요. 서스포는 이거예요. 이랬다가 끝날 때는요. 서스포 코드, B 플랫 서스포 코드, B 플랫 이렇게 쳐주는 게 효과적이에요. 그냥 빠 이렇게 끝나는 것보다 이렇게 끝나는 게 훨씬 좋죠. 한번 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아멘이 없어요. 근데 목사님이 이제 아멘을 하셔. 그러면 E 플랫, B 플랫 사 도, 아는 사 도라 그랬어요. 그 키의 사 도, 그 조의 사 도, 내림 나장조의 사 도, 혹은 E 플랫 메이저 세븐. 음, 조금 더 미묘한 소리가 나죠. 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네 줄이 있는데 똑같이 팔 분음표를 계속 치면 좀 지루해요. 그래서 이제 약간 고조되게 십육 분음표로 후렴을 그냥 코드 일 오 팔하고 코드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 일 오 팔 구 십 해도 되고 일 오 팔 구 십 서스포 아멘은 E 플랫 메이저 세븐 이렇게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B 플랫 C 코드 이제 십육 분음표요. 이 여기는 그냥 치고 아멘. E 플랫 메이저 세븐 이렇게요. 연습 많이 해보세요.